한미 관세 안보 협상의 최종 산물이 마침내 공개됐습니다. 단 16일 만에 공동 팩트시트를 확정하며 난제였던 통상과 안보를 동시에 매듭지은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출발부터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한미 정상 간 신뢰를 기반으로 상호 존중 실용주의 협상 방식을 관철했고 우려됐던 사실상 공여 논란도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더 큰 성과는 안보입니다. 수십 년간 풀지 못했던 핵 추진, 잠수함 추진, 우라늄 농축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권한 확대, 그리고 미국 상선 해군 함정의 한국 내 건조 가능성이라는 전례 없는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확장 억제와 주한미군 주둔을 재확인했고 한국은 전작권 환수 의지를 명확히 하며 자주안보 기반도 다졌습니다. 이번 협상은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니라 한국의 국력과 국익을 실질적으로 확장한 결과물입니다. 국익 중심 외교가 구호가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재명 대통령이 성과로 증명했습니다.